조병옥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코로나19 관련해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 그동안 음성군의 적극적인 코로나19 확산 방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음성 지역에서 코로나19 11번, 12번, 13번, 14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 4명 중에 3명은 해외 입국자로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되었습니다. 11번째 확진 환자는 충남 청양군 김치공장 근무자 6번째 확진자의 남편으로 주소지는 진천 광혜원이고 회사가 우리 음성군에 있습니다. 11번 확진자는 진천군 거주자로 8월 29일부터 30일 2일간 부인의 거주지인 충남 보령을 다녀온 후 9월 1일부터 인후통 증상이 나타나 9월 2일 진천 광혜원 소재 병원과 약국에서 처방을 받았고 9월 3일 부인의 확진 판정으로 우리 음성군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 후 9월 3일 20시 10분 충청북도 보건환경연구원으로부터 확진 판정을 받아 진천군에서 병원으로 이송 조치하였습니다. 11번째 확진자는 부인 확진 판정과 전날 병원 진료 결과를 토대로 확진 가능성에 대비해서 사전에 접촉자 및 이동 동선을 파악한 결과 9월 1일 은행과 낚시점을 방문하였으나 접촉자는 없었으며 9월 2일 진천군 소재 병원과 약국을 방문하여 진천군 통보 완료 후 확진자 직장 밀접 접촉자 24명에 대한 검체 채취 결과 전원 음성 판정 및 방문한 은행, 낚시점 및 직장에 대하여 방역 소독 조치하였습니다. 참고로 우리 그 확진자가 11번 확진자가 근무하는 공장에 38명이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24명은 저희가 검체를 해서 전원 조치를 완료했고 음성으로 나왔고, 14명에 대해서는 진천군에 13명, 서울 거주 1명, 그래서 저희가 양 기관에 통보를 해서 검체 채취 이후 검사를 하도록 이렇게 조치를 완료했습니다.
12번, 13번, 14번째 확진자는 해외에서 8월 21일 입국하여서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 판정되었습니다. 확진자 3명 전원 해외 입국자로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접촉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어 12번째 확진자는 청주 의료원으로 이송 조치하였고 13번, 13번 확진자는 금일 새벽에 확진이 확정되어 아직 이송이 안 된 상태입니다. 바로 이송 조치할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은 무엇보다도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고 철저한 손 씻기, 손 소독제 사용 등 예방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발열, 기침, 호흡곤란 등의 코로나 증상이 있을 시 음성군 보건소 또는 태장병원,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1339를 통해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타 지역으로 불필요한 여행 및 지역 내 외출과 모임, 회식 등은 삼가해 주시고 수도권 방문과 수도권의 지인 등 초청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적인 위기 상황을 맞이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힘을 모아주시고 하루빨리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성군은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위해 모든 행정력을 총동원하겠습니다. 특히 금번 사례와 같이 해외 입국자의 확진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서 해외 입국자의 자가관리에 대한 지도 점검을 철저하게 강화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